3, 2, 1. 이번엔 뜨겠죠? 제발! 그렇지! <clears throat> 자, 바로 갑니다. 10강. 자, 갑니다. 바로 10도전 가겠습니다. 10. 10 쩔어버리죠? 노빠꾸죠, 노빠꾸. 아, 재물 한번 안 해요. 아까 재물을 많이 바쳤다고 생각을 합니다. 거쳐가는 무기인데 대충 쓰자. 근데 이게 아니면, 근데 이거 10강 뜨면 여러분들 그래도 어느 정도 쓸만한 거 아닙니까? 아, 거쳐가는 무기는 맞은데 10강 뜨면 어느 정도는 쓸만하지 않을까? 왜냐면 이게 복구권 있는 사이에 제가 설이나 그런 거를 그거를 만들 자신이 없거든요. 그래서 다음 무기 만들려고 시간 투자. 터지면 뭐 희귀 쓸 거야. 아니, 네프린이 왜 터진다고 생각을 하죠? 자, 왜 터진다고 생각을 합니까? 여러분들. 일단 8강 도전했어요. 이거 날르면 복구권 쓸게요. 자, 아, 못 보겠어. 3, 2, 1. 에이라이스. 9강, 씨. <laughs>